네, 어, 부동산 양극화가 갈수록 심해지고 있는데요. 어, 좋은 부동산들은 사람들이 많이 찾기 때문에 꾸준하게 관심을 받고 있고, 어, 반대로 어, 입지가 나쁜 곳들은 어, 가격 상승폭도 굉장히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데, 과연 거기에 맞춰서 우리는 이제 앞으로도 시장이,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그리고 거기에 맞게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현재 흐름과 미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시간을 가질 텐데요. 자, 어, 문재인 정부 들어서 어, 지금 사 년, 이제 오 년 차를 향해 다가가고 있죠. 문정부 들어서 어, 서울 아파트 값은 육억이 급등했다, 평균. 그리고 반대로 지방은 고작 삼천칠백만 원 올랐다. 어, 이런 기사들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어, 무슨 말이냐면 이제 서울을 비롯해서 입지 좋은 곳들에 또 좋은 부동산들은 사람들이 많이 찾기 때문에 가격이 상승폭이 상당히 많이 컸고, 반대로 어, 상대적으로 관심도에서 좀 멀어져 있던 지방과 같은 지역들은 어, 상승폭이 굉장히 낮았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어, 최근에 어, 시월 달에 대출 규제를 실제적으로 발표를 했어요. 어, 이제 디에스알을 포함해서 내년 일월부터는 이제 실제적으로 어, 쉽게 말씀드려서 신용대출은 하기가 쉽지가 않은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그 이후로 또 추석 이후로 그런 발표와 함께 어, 부동산 시장도 약간 소강 상태, 그리고 어, 약간 얼어붙었다, 어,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과연 이 하락장이 과연 계속 지속이 될 건지 아니면 단지 잠깐 머무는 조정장인 건지 어, 이거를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상황을 놓고 보자면 매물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 또 거래 말 그대로 수요도 많지도 않고 둘 다 양쪽 다 많지 않은 어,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하락장이 어, 추가적으로 계속 길어지려면 어, 매물이 증가를 해야 됩니다. 네, 매물이 많이 쌓이고 쌓여야 이제 하락으로 이뤄지는 폭이 어, 커지고 그리고 길어질 수가 있는데요. 어, 거래량, 매물 증가가 되고 거래량은 더욱더, 지금도 거래량이 많지 않은데 더욱더 감소를 해야 어, 심리적인 부분과 함께 실제적인 가격 하락으로 어, 이어지고 그 이제 하락폭이 길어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현재 상황에서는 어, 아직까지는 하락장보다는 조정장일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다주택자 매물이 급증을 해야 하는데 가능성이 지금 현재로서는 희박한 상황입니다. 왜 그러냐? 어, 내가 많이 가격 상승을 보았다고 해도 어, 그만큼 내가 어, 늘어나는 수익만큼을 또 세금, 세금으로 대부분 또 토해내야 되는 상황이에요. 어, 취득세뿐만이 아니고 보유세 또 중과세까지 어, 최고 팔십이 점 오 퍼센트까지 네, 단기적인 목적을 가진 사람들은 거의 다 회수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쉽게 말씀드려서 보유를 하고 있는 사람 기준에서는 굳이 지금 매물을 내놓을 필요가 없거나 아니면 호가보다 좀 더 시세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에 가, 돈을 받기를 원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거래는 이루어지지 않고 어, 실제적으로 매수를 하는 사람들은 가격이 높으니까 이제 구매를 망설이게 되고 어, 매도를 계획하신 분들은 세금이 많이 나가니까 그만큼 내는 세금만큼을 더 어, 내가 수익으로 가져가기 위해서 가격을 올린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현재로서는 급증할 수 있는 가능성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거래량은 현재 지금 바닥 수준이긴 해요. 예, 보통 한 시월 기준으로 약 삼천 건 정도인데 어, 이게 한 어, 천 건 내외 정도까지 떨어져야 이제 그 하락폭이 좀 길어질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평가를 하는데, 현재로서는 조금 조정하고 심리적으로 어, 약간 어, 압박을 받는 경우이기 때문에 어, 길어지게 이제 하락을 하진 않겠다라고 어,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대책 이후에 이제 부동산 그러면 이제 가격의 흐름이 이제 어떻게 흘러갈까를 살펴봐야 되는데, 제가 예전부터 이제 이런 흐름, 어, 부동산 흐름에 대해서 이제 지표로 한번 이제 나타나서 보여드린 적이 항상 있었는데, 부동산 상승장에는요, 가격이 계속 꾸준하게 오르다가 어, 계속 오르니까 이제 정부에서 규제를 해요. 어, 그러면 규제의 여파로 인해서 당분간 좀 하락 추세로 이루어졌다가 어, 상승 추세였기 때문에 인위적인 규제가 들어온 부분이라서 다시 상승폭으로 가는 걸 여태까지 어, 역사를 통해서 어, 여러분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하락장일 경우에는 부동산 가격이 계속 하락하다 보니까 어, 시장, 그 정부에서 부양 정책을 펴죠. 오히려 부동산 어, 좀 어느 정도 좀 준비를 해도 괜찮다라는 뭐 대출 완화도 한다거나 어, 세금 규제를 완화하거나 이런 방안을 통해서 부양을 하게 되면 상승을 하다가 하락 추세였기 때문에 다시 또 하락하는 걸 예전에 어, 어, 이천십 년도 초반, 이천십 년 이전 이때 어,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상승장에서 이제 규제 효과가 평균적으로 계산을 해봤더니 문정부 시대에 보니까 어, 삼, 사 개월이 넘어가지 않더라라고 이제 판단을 내리고 있어요. 어, 어, 팔이 대책 이천십칠 년에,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 구일삼 대책, 그리고 어, 이천십구 년에 어, 십이 십육 대책을 보면은 어, 구일삼 대책이 조금 육 개월 정도 이상 이렇게 항상 하락폭이 좀 길었었던 여파가 한번 있었고, 대부분은 한두 달, 어, 길어야 두세 달 이내에 다시 상승했던 걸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규제가 반복됐을 때 그에 따른 어, 가격이 어떻게 흘러갔는지를 파악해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상황을 놓고 보면은 대선도 맞물려져 있고, 어, 그리고 또 내년 일월에 또 어, 규제가 실제적으로 대출 규제가 실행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실행을 함과 동시에 한두 달 정도는 좀 관망세가 짙어질 거라고 저도 보고 있어요. 하지만 어, 대선을 앞두고 나서 전후로 해서는 가격 상승폭이 다시 또 올라갈 가능성이 어, 높다라고 어, 저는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자, 부동산 투자, 과거를 기억하면 됩니다. 예전에 항상 규제들이 나오면요, 음, 떠들썩해요. 모든 사람들이 뭔가 관심을 갖고 있거나 뭔가 어, 얘기하기 좋은 게 부동산 하락한다, 이런 자극적인 기사라던가 자극적인 얘기를 하면 어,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받게 됩니다. 어, 이게 어, 이천십칠 년도 때 기준인데 팔이 대책이 나오고 지-, 집값 하락에 열 명 중 여덟 명이 안 사겠다.
집 안 사겠다. 어, 이렇게 실제적으로 심리적으로도 많이 가라앉았었고, 전문가들도 어, 평균을 내봤더니 두 명 중 한 명은 하락할 거다라는 기사를 냈지만 대부분 전문가들 예측이 틀린 경우가 맞지, 많았죠. 실제적으로 어, 한두 달 정도 하락폭을 이어갔다가 상승폭이 갑작스럽게 이제 올라갔던 걸 경험을 어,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앞으로 이제 어떻게 흘러갈까? 어, 정부가 지금 대출 규제와 함께 공급 이제 부양 정책으로 지금 통하고 있는데, 과연 이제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까를 보려면 정부의 방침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부가 이제 공공재개발을 적극 추진한다고 오월, 이월 사일부터 계속 발표를 했었고, 어, 이제 네 곳, 최근에 보면 또 이사 대책을 통해서 후보지 네 곳을 확정을 했는데요. 이 네 곳뿐만이 아니고, 어, 그리고 이제 계속 후보지는 발표를 할 건데 특징이 있어요. 이제 서울 안에서 어, 중심지가 아니고 외곽을 기준으로 어, 예전에 진행을 했거나 해제가 됐거나 아니면 이제 일반적인 뭐 사업성이 좋지 않아서 재개발이 쉽지 않았던 지역들이 후보지로 선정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자체만 놓고 봤을 때 내년에도 또 계속 공공재개발도 또 이제 후보지를 발표를 할 건데, 어, 여러분들은 거기에 맞춰서 그럴 수 있는 곳들을 선점할 필요성도 있죠. 어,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내 투자금이 많지 않으신 분들은 어, 서울 중심지가 가장 좋겠지만 금액도 높고 오히려 재개발 가능성이 또 오히려 떨어지는 곳들도 입지가 워낙 좋다 보니까 가능성이 좀 떨어지는 곳들이 상당히 많은데, 반대로 외곽 지역들 그리고 입지가 좋고 역에서 가깝거나 어, 노후도가 심한 곳들, 그런 곳들 같은 경우는 어, 이제 개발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유추를 해볼 수가 있겠고, 이걸 통해서 이제 볼 수가 있는 건 이렇게 계속 이제 재개발 관련된 이슈들이 터지고 어, 후보지를 발표할 때마다 여기뿐만이 아니고 그 주변 지역들, 그리고 어, 저, 전체적으로는 서울 전체 빌라 시장의 가격을 상승한 걸 이미 지금 경험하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이런 상승폭이 내년, 내후년, 그리고 그 후년까지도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예요. 계속 어, 개발은 발표를 하게 될 거고, 공공재개발 발표하고 또 올 십이월 말만 하더라도 어, 이제 신속통합 민간재개발 이제 후보지 발표를 하죠. 그리고 바로, 바로 내년에 초에 바로 공공주택 그 후보지 발표하고, 그리고 이게 끝나면 다시 또 신속통합 기획 민간재개발 또 다시 또 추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토대로 그럴 수 있는 곳들을 선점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신속통합 민간 재개발, 어, 지금 여기가 성공적으로 분양을 했죠. 초반에 어, 오세훈표 재개, 민간 재개발이라고 이제 불, 일컬어졌는데 어, 성공 가능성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전문가들이 회의적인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실제로 어, 스물다섯 곳에서 삼십 곳을 이제 다음 달 지정을 하게 되는데요. 어, 약 백두 곳, 두 곳이 어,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동의율도 어, 육십 퍼센트가 넘는 곳들도 상당히 많고 굉장히 어, 찬성표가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올 십이월에 발표가 될 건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자, 실제로는 스물다섯 곳에서 서른 곳을 올 연말에 발표를 하겠지만 내후, 내년, 내후년에 또 여기 떨어진 곳도 다시 재추진할 거고요. 그리고 이걸 지켜본 다른 지역들도 어 우리도 해보자 하고 많이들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소액이라고 불려져 있던 상대적으로 아파트에 비해서 가치가 낮다고 평가되어 있는 어, 재개발 관련 빌라들, 그리고 입지 좋은 빌라들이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느냐, 어, 이렇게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향후 오 년간 재개발이 이 흐름을 주도할 겁니다. 이 부분만 알고 계셔도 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아, 이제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겠구나 큰 맥락에서 이해를 하실 수가 있으신데, 여태까지 최근 오 년간 아파트 상승이 컸다면 어, 향후 약 삼 년에서 사 년 정도는 빌라 상승이 훨씬 더 폭이 클 거다라고 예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왜냐? 매년 공공재개발 그리고 신속통합기획 민간재개발 후보지를 발표하는데 매년이에요. 예, 매번 매번 발표를 하고 그에 따른 기대감과 함께 실제로 하나씩 하나씩 이뤄지게 되고 그에 따른 가격 상승폭을 보면서 다른 곳들도 기대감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죠. 예, 그리고 개발 규제는 계속 완화될 겁니다. 왜냐하면 서울 자체에 대한 공급을 늘리는 걸로 이제 기조를 바꿨기 때문에 어, 실제적으로 계속 뭔가 깨끗하고 더 좋고 그리고 더 어, 층수도 높아서 어, 그 일, 미, 그 임대와 함께 일반 분양 물량들이 많이 늘어나게끔 계속 정부가 추진할 겁니다. 계속 늘어날 거라는 건 반대로 낙후됐거나 개발이 필요한 곳들이 개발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표현이기도 하죠. 예, 현재로서는 동의서 걷는 지역의 투자는 좀 신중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확정된 내용도 아니고 어, 그리고 가격도 굉장히 많이 높아져 있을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현금 청산하고 맞물려 있어서 이 부분은 확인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이미 진행돼서 어, 얘기가 나오고 있는 곳은 좀 늦었지 않았나라고 말씀을 드리고, 아파트 투자는 어, 신중하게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올라도 좀 많이 오른 것도 있고 어, 상승폭이 좀 제한적이고 투자 규제, 대출 규제를 막다 보니까 젊은 사람들이 이제 아파트를 이제 많이 주도를 하고 있는데 그분들 같은 경우는 대출을 풀로 받고 시, 모자란 부분은 신용대출로 받아서 준비를 했던 사람들인데 그 부분이 이제 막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영향을 안 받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내년 초까지는 좀 쉽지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아파트 투자는 좀 더 신중하게 옥석 가리기를 통해서 어, 진행을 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투자자들 여러분들이 가보, 가지고 계시는 이 정도 마인드는 가지고 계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투자는 내 재산을 지키고 불려가는 대체, 재테크 수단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여타의 다른 재테크가 아닌 눈에 보이는 재테크예요. 내가 뭔가를 하나 선점하는 거기 때문에 좀 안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변화가 생기는 곳은 반드시 오릅니다. 변화가 실제적으로 많이 바뀌어야 이익도 많이 크다라는 걸 꼭 염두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반드시 역세권에 투자를 해야 된다. 내가 방법을 잘 모르시는 경우는 꼭 역에서 가까운 곳들을 최우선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단 어, 한강변이라던가 뭐 복합 업무시설 또는 환승센터들 같이 특별한 케이스, 뭔가 새롭게 크게 바뀌거나 바뀌지 않는 희소 가치가 있는 곳들, 이런 곳들은 예외입니다. 오히려 역세권보다 더 가치가 클 수밖에 없는 게 역세권보다 더 어, 물량이 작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곳을 꼭 눈여겨보시고 향후 재개발 투자는 소액으로 접근을 해야 가격 상승폭을 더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진행되는 곳이 아닌 될 수 있는 곳으로 어, 선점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또 세미나를 이제 계속 계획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십이월, 십일월부터 세미나를 이제, 어, 이제 준비를 했는데요. 음, 계속 이제 일 대일 상담만 어, 하다가 어, 이제는 소규모의 좀 안전하게 어, 거리두기를 통해서 이제 사람들하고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과 인사를 하려고 합니다.